여아스의 뒤를 이어서 그의 아들 아마샤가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이십오 세 왕이 올라서 이십구 년 동안을 다스렸는데 그의 통치에 대한 평가는 이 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는 아니하였더라. 히브리어 본문으로 직역을 하면 그가 하나님의 눈에는 올바르게 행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하지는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율법을 존중하는 듯 했고 선지자의 말에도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지만 온전한 마음으로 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그것이 결국에는 화가 되고 만 사람이 바로 아마샤입니다. 역대기 본문에서는 우선 아마샤가 부왕을 살해한 신하들을 죽인 것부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자녀는 죽이지 않았는데 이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라고 하신 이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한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 대한 기록 전체를 보면 이것은 나라를 확고하게 하기 위함이라기보다는 개인적인 복수 행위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의 전쟁이 있게 됩니다. 먼저 에돔과의 전쟁인데 유다 내에서 징집한 군사의 수가 충분하지 않자 북이스라엘의 용병을 고용합니다. 하지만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하나님의 사람, 곧 선지자가 두 가지 이유로 저지를 하죠. 첫째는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 군대와는 함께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이는 북왕국이 끊임없이 우상숭배의 죄악을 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용병을 데리고 전쟁에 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마샤의 무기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 말에 아마샤는 상당한 난색을 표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용병들에게 백 달란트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돈으로 승리를 얻고자 했던 그의 모습인 것이죠. 이에 대해서 선지자는 용병을 돌려보내면 그보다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에 마음이 동했는지 아마샤는 긍정적으로 응답합니다. 북왕국 용병들을 돌려보냈고 그들은 유다 사람들에 대해서 심히 분노하며 그렇게 돌아갔습니다. 이제 유다의 군대로만 전쟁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사람이 말한 대로 큰 승리를 얻게 됩니다. 반면 북왕국 용병들은 사마리아에서부터 벧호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삼천 명을 살해하는 악행을 저지릅니다. 이는 이들의 목적이 돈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쟁에 참여하는 목적도 전리품을 얻는 것이었는데 이것이 불가능해지자 약탈을 한 건데 자기들의 성읍인 사마리아까지 약탈하고 살해를 했다고 하니까 이런 이들이 전쟁에 참여했다고 한다면 어떤 일이 있었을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자신의 목숨을 걸고 끝까지 충성할 리도 없고 불리해지면 도망가거나 뒤통수를 칠 것이 뻔합니다.
한편 아마샤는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인정하지 않는 행위를 합니다. 두 가지인데, 첫째는 포로 만 명을 사로잡아서 바위 꼭대기에서 밀쳐서 떨어뜨려, 떨어뜨려 죽이는 그런 잔혹한 행위를 합니다. 두 번째는 돌아오면서 에돔의 우상들을 가져와서 그것들을 자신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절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으로 얻은 승리를 인정하지 않고 공로를 가로챈 거죠. 자기의 공로로 가로챈 것일 뿐만 아니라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드려야 될 마땅한 경배를 한낱 죽은 우상에게 바친 사악한 행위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살 수밖에 없는 악행인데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또 다른 선지자를 보내신 것인데 이에 대해서 아마샤는 호칭을 침으로 거절합니다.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저버리고 만 것이죠. 이는 하나님을 거절하고 저버린 행위로 결국 파국을 맞게 됩니다. 아마샤는 신하들과 상의를 해서 북왕국의 왕 요아스에게 사신을 보내 대면한 것을 청합니다. 이는 단순한 외교 사절이 아니라 북왕국 용병들이 한 것에 대한 보상 내지는 보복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를 눈치챈, 눈치챈 유강, 북왕국의 요아스는 모욕적인 비유와 말로 일거에 거절을 하면서 아마샤가 에돔에 승리했다고 교만하고 자긍하냐, 자긍하냐면서 비아냥거리고 죽지 않으려면 왕궁에 가만히 있으라 라고 합니다. 아마샤가 이 말을 들을 리가 없겠죠. 결국 북왕국과의 싸움에서 패하고 맙니다. 북왕국의 요아스는 아마샤와 다른 유다 백성들을 인질로 사로잡아서 예루살렘 성벽의 북서쪽 모퉁이를 무너뜨렸고 또 성전과 궁궐의 보물을 약탈합니다. 학자들은 아마샤가 이제 포로로 이때 잡혔을 때 구 년 동안 요아스의 포로 상태로 있었던 것으로 봅니다. 그 이유는 북왕국 왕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아마샤가 십오 년 동안 생존했다는 이 기록 때문입니다. 즉 구 년 동안 포로로 있다가 요아스가 죽자 풀려났음을 의미합니다. 포로가 된 왕의 자리는 그의 아들 웃시야가 대신했고 웃시야는 아마샤가 죽을 때까지 이십사 년을 공동으로 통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아마샤의 최후도 비참했는데 아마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그에 대한 반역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유다 남서쪽에 요새인 라기스로 도망가게 됩니다. 이때가 포로로 돌아온 초기인지 아니면 조금 지난 후인지 정확하지 않지만 비교적 초기였던 것으로 그렇게 짐작을 합니다. 아마샤가 돌아와서 다시 왕권을 주장했겠죠. 그렇지만 포로로 잡혀있다가 돌아온 왕을 누가 따르겠습니까? 짐작컨대 웃시야를 따르는 신하들에 의해서 반역을 당하고 라기스에서 도망갔다가 결국 거기서 십오 년 동안 귀양살이처럼 지내다가 살해당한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이것이 아마샤의 행적인데 어떻습니까? 참으로 어리석고 악하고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고 맙니다. 아마샤는 이를테면 두 마음을 품은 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온전한 마음으로는 하지 않았습니다. 즉 겉으로 보이는 어떤 것들, 그것도 개인적인 복수나 혹시라도 전쟁에서 질까 하는 두려움 등에서 따르는 척한 것이지 진심으로 하나님의 길을 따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보다 자신의 안위와 권력을 탐했고 욕심에 따라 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위기를 벗어나니까 자기가 한 것이라 교만하여 그런 잔혹한 짓과 우상 숭배죄를 범한 것이고 무모한 전쟁을 일으켜서 몰락의 길을 자처하고 만 것입니다. 이것이 두 마음을 품은 자의 결말입니다. 두 마음을 품은 자의 특징은 자기 욕심에 이끌려 눈에 보이는 것을 하나님으로 삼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정작 하나님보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에 마음을 둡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마음을 둡니다. 하나님은 위기 때에나 찾고 그럴 때 필요할 뿐 결국 자기가 주인입니다. 필연적으로 교만에 빠지고 맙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는 말씀처럼 결국 몰락과 파멸을 자초하고 맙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삼 절에 보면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내가 두 마음, 두 마음 품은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두 마음을 품은 자가 아니라 오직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사람은 주의 법을 사랑합니다. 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겸손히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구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주의 법을 사랑함이 곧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요 기도가 되고 실제적인 믿음이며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두 마음을 품은 자 아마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리석음이 우리에게도 있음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우리에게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셔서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을 경외하며 또 주의 법을 사랑하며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가 전심으로 주를 사랑하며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